어릴 때 먹던 그 돼지갈비 맛이 그대로 나는 노포 돼지갈비집 다녀왔습니다. 여기는 부산 범일동에 있는 대지숯불갈비라고 이 동네 분들은 다 아는 유명한 노포 맛집이에요. 금요일 홍갈비 조지러 갔는데 30분 정도 기다렸습니다. 돼지갈비 3인분 주문했고요. 가격은 12,000원, 좀 올랐네요. 같이 먹을 수 있는 간단한 반찬들 나오고 이게 바로 그 돼지갈비입니다. 쩔죠? 아 맞다, 이 감자 달달하게 맛있습니다. 숯불에 구워 먹는 갈비고요. 생각보다 금방 익습니다. 살짝 태워줘야 돼요. 그래야 더 맛있습니다. 건강에 안 좋지만 소스 찍어서 먹으면 너무 맛있어요. 고기도 야들야들하고 돼지갈비는 딱 이런 맛이 나야 되는 거거든.
살아있네.
같이 주는 파절이도 맛있어서 같이 먹으면 맛있고요. 쌈도 싸먹고 쌈무랑도 먹고 돼지갈비 자체가 맛있으니까 그냥 맛있어요 다. 2,500원 내면 밥이랑 된장찌개, 게장을 주는데 이 된찌랑 게장 게맛돌이입니다. 게장 자체도 맛있고요. 이걸 된찌에 넣어서 끓여서 먹으면 약간 시원해져서 더 맛있습니다. 꼭 이렇게 드시고요. 겉절이도 맛있고 사장님도 친절하고 고기는 말할 것도 없고 완전 좋았다.
맛있어.